반갑습니다. 매나테크 Associate 문남진입니다. 오늘은 장 건강이 내 건강이라는 제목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초는 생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오래되지 않은 일인데요. 우리 이 건물이 기초가 부실하면 이렇게 백화점이 무너지고 다리가 무너지는 일이 있었는데, 전문가들은 진단을 내리기를 기초가 부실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어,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떠할까요? 우리 몸 역시 생명의 기초는 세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포가 건강하면 우리 몸이 건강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세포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포가 살아서 움직일 때에 이 털과 같은 것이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포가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이 됐었는데, 이렇게 머리카락 같이, 즉 털 같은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포의 표면에 십만 개가 있어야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는 그걸 잘 몰랐는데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세포의 섬모가, 즉 털, 당사슬, 수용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무슨 일을 하는가, 어떻게 생겼나를 봤더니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더니 생긴 모양이 이렇게 구슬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일본에서는 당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가 세포 표면인데 이렇게 구슬처럼 생긴 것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를 봤더니 우리 몸의 일부거든요. 모든 세포의 표면에는 이러한 섬모가 있는데 대자연에 있는 이백여 가지의 이 단당류 중에서 여덟 가지가 이 섬모를 만드는 원료더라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냈고요. 그것이 <clears throat> 하는 일이 어떤 일인가를 봤더니 이 이렇게 닭발처럼 생기는 이것들이 이제 서로 우리 몸에 들어온 여러 가지 물체, 즉 아군도 있고 적군도 있는데 적군도 역시 바이러스라든지 박테리아라든지 이런 것도 역시 섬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터치해보고 이 터치를 해봐서 아, 요것이 어, 적군이네, 즉 바이러스네, 박테리아네 이런 생각이 들면 면역세포를 불러서 처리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아, 인슐린이 왔네 하면은 문을 열어줘서 포도당을 받아들인다든지 이렇게 어, 적군과 아군을 구분해서 그것을 적절히 처리하는 것을 면역이라고 하는데, 이 세포 표면에 있는 이 당사슬이 인지하고 통신하고 면역 처리를 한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냅니다. 그래서 이 당사슬이 어떻게 생겼냐를 봤더니, 다시 한번 봤더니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여덟 가지의 탄수화물이 이런 세포 표면에 이렇게 복잡한 어, 털, 즉 당사슬 또는 수, 수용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서 그 적군인지 아군인지를 구분하는, 구분하는 역할을 하더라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덟 가지 탄수화물을 글리코 영양소라고 하는데, 이 글리코 영양소들이 만드는 수용체가 하는 기능이 세포와 세포 간의 의사소통을 하고 항체 유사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감염이 되지 않게 한다든지 면역을 조절한다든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호르몬을 조절한다든지 스트레스, 스트레스에 대한 보호작용, 중추신경계에 관계하고요. 심지어는 줄기세포를 만드는 데서도 이 수용체가 없으면 제대로 된 수용, 어, 줄기세포를 만들지 못하더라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실예를 보면 우리 혈관, 혈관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혈관 안쪽에도 이렇게 이 아래의 그림처럼 이렇게 섬모가 많이 있으면 이 혈관 안에 있는 적혈구라든지 백혈구라든지 피찌꺼기라든지 아니면 기름찌꺼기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갈 수 있도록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제대로 섬모가 없을 때는 얘들이 제갈 길을 못 찾아서 혈관벽에 달라붙게 되고, 그래서 혈관 안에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질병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신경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 receptor라는 이 수용체가 있음으로써 신경전달 물질을 잘 전달했을 때에 잘 분비되고 잘 전달되게 하는 것이 이 수용체의 역할인데, 이 수용체가 제 기능을 잘 할 때 알츠하이머라든지 파킨슨이라든지 자폐, 우울증 이런 질병들이 걸리지 않게 하더라는 것이 이 수용체의 역할이고요. 요즘 병원에서 거, 가서 검사를 하면 남자 여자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하는데도 임신이 잘 안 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건 역시 이 수용체가 제대로 있으면서 제대로 기능을 할 때에 임신이 잘 되는 거죠. 이것처럼 지금 여기 그림, 그림처럼 난자가 있을 때 정자가 와서 똑똑 두드리면 아, 여기에 문을 열어줘야 되겠구나 하나 하고, 하나를 받아들이면 그 다음에 문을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임신이 수정이 되는 거죠. 그런 과정들도 역시 이 수용체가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백혈구, 백혈구에서도 여기 보면 아주 밤송이처럼 털이 많은 요것들은 정상적인 세포인데 이렇게 털이 없는 이것은 암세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털이 많은 세포들이 어, 이상한 놈이 나타났다 해서 면역세포를 불러서 얘들을 처리하기 때문에 암 환자라는 진단을 안 받을 뿐이지, 하루에도 아주 많은 세포들이 새로 사, 생겨나고 새로 죽기 때문에 어, 죽고 새로 태어나는 일을 거듭하기 때문에 이런 암세포가 생길 수 있지만 이 섬모가 그것을 터치해서 제대로 해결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인이 어디가 아프다는 것은 이렇게 뿌리, 즉 나무로 치면은 뿌리가 고장이 나서 염증이 심해가지고, 즉 우리 몸이 세포가 고장이 나서 염증이 심함으로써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 즉 두드러기가 생긴다, 편두통이 생긴다, 어, 뭐 어디 치루가 생긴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뿌리가, 즉 세포가 고장이 났을 때에 그것이 염증이 계속됨으로써 이렇게 곳곳에 그 사람에 따라서 약한 부분에 이런 증상을 나타내더라는 것을 밝혀내고, 그런데 이 섬모가 음식인데요. 섬모가 없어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밝혀냈는데 병원에서 오늘날 현대의학에서는 약으로 해결하려고 하죠. 근데 약물로서 이것이 해결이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의료인들이 보는 미국의 자마라는 저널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현대의학은 증상만 관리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수도꼭지가 고장이 나서 이렇게 물이 철철 새는데 의사와 간호사는 바닥만 닦고 있는 형국이다라고 본인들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너무너무 질병들이 많죠. 이 타임지의 표, 표지를, 표지기사가 질병으로 뒤덮일 정도로 이렇게 질병이 많다는 것이 현대의학의, 어, 현대의학이 밝힌 것이고요. 그것은 면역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우리가 음식을 먹고 사용하고 버리는 이것을 신진대사라고 하는데, 이 신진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만성복합 질환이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병이 생기는 것이 섬모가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이런 질병들을 예방을 못하는데, 그 섬모를 만드는 글리코 영양소를 현대인들은 왜 못 먹을까요? 예, 그것은 오늘날의 식품이 전부 다 인공적으로 인공 햇볕에 의해서 재배가 되거나, 그 다음에 피자라든지 햄버거라든지 이런 어, 인스턴트 식품, 입에는 맛이 있지만 정말 만들어진 가공식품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천년에서 먹어야 될 글리코 영양소를 잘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영양학자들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이 필수적인 영양소, 이때까지 생각했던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외에 이 탄수화물 중에서 포도당뿐만 아니라 이 여덟 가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여덟 가지 탄수화물을 반드시 먹어줘야만이 우리가 어, 세포를 튼튼히 하고, 즉 기초를 튼튼히 하고 우리 몸이 건강할 수 있다라고 영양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 첫째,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고요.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거의 같은 맥락으로 우리 몸이 장이 건강할 때 온몸이 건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위장관이 튼튼하면 우리 몸이 건강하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위장관이라는 것은 입에서부터 항문까지를 말씀드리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관여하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대장이라고 합니다. 대장 안에는 미생물이 많죠. 이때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세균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미생물들이 하는 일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면역을 조절하고 비타민을 합성하고 혈관을 만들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되는데, 이 대장에서 그런 일을 하는 핵심적인 요소가 뭐냐면 장내 미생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미생물은 우리 몸에 정말 어, 너무너무 많은 종류가 있는데 이 모든 미생물을 우리 피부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몸속에 있는 이 미생물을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마이크로바이옴인데 이것이 어, 인체 체세포의 수의 열 배나 더 많다고 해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이것들이 우리 몸에 있으면서 어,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미생물의 무게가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전자보다도 많고 질병의 구십 퍼센트가 장내 미생물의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살펴보면 장내 미생물이 하는 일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분해하고 발효하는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어떤 것은 소화효소가 분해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만들지만 또 어떤 일부는 발효를 해서 단쇄지방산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 단쇄지방산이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서 어, 심장을, 심장에 관계가 되고 뇌에 관계돼서 그 관련되는 질병을 예방하는 일을 한다는 것이 이 장내 미생물이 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의 해답은 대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제이의 장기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건강한 장내 미생물이 건강한 신체를 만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장 점막세포의 면역세포가 활성화될 때 우리 몸이 건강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 입에서 항문까지는 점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표면이. 그 점막이 제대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어, 세포가 건강해 세포마다 섬모가 있기 때문에 그 섬모를 만들어주는 그 식품을 글리코 영양소를 먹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잘 만들어졌을 때 그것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렇게 어, 미생물인데요. 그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말씀을 드리면 이 마이크로바이옴, 즉 장내에 우리 몸속에 있는 마이, 어, 미생물이 과거와 현재를 볼 때 과거 히포크라테스 시대에도 장이 중요하고 이 미생물이 중요하다는 걸 얘기했지 했고요. 또 어, 현대의 이 유산균의 아버지인 메치니코프도 장내 미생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로서 돈을 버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회사의 어, 창업자나 아니면은 구글의 창업자나 이런 분들이 정보가 굉장히 돈을 벌잖아요, 요즘은. 이분들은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이루면 우리 장이 굉장히 평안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앞쪽의 그림은 이 굉장히 장 속이 편안하고 장에 있는 세포도 굉장히 평안함, 평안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세균이 균형이 잘 맞다는 것이고 유익균과 유해균. 이 오른쪽의 그림은 지금 이 세균들이 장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지금 장벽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 몸은 우리 몸 전체가 장이 제대로 안정화가 되지 못하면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는데, 장이 안정화가 되었을 때는, 안정 상태가 되었을 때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의 균형이 맞으면서 식습관이 아주 좋으면은 이렇게 균형이 맞게 되죠. 그러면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스트레스가 많다든지 잘못된 식습관이나 이 미생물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장내 환경이 아주 불균형하게 되고 장벽이 어, 고장이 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장내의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 균형을 잘 맞춰주는 것이 이 매나테크의 세 가지 제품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아이 프로밸런스, 이것은 뭐냐면은 미생물 균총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화 효소를 충분히 넣어줘서 우리 몸에 들어온 식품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시스테믹 프로밸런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장벽을 아까 어, 미생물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장벽을 갉아먹습니다. 가, 갉아먹어서 이 장내 환경이 굉장히 불균형을 이루게 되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장벽이 뚫어지면 그것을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뚫어지면 거기에 대장에 있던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성분들이 혈관으로 들어가고 그것이 온몸을 다니면서 곳곳에 염증을 일으키는데, 각자의 약한 부분에 가서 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떤 분은 두드러기가 나고 어떤 분은 편두통이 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하기 위해서 장벽을 튼튼해 주는 것이 바이탈 프로밸런스입니다. 그래서 글리코바이옴, 즉 앞에서 말씀드린 어, 글리코 영양소와 이 프로밸런스의 시리즈가 잘 만나서 이 우리 몸속에 세균총을 아주 균형을 잘 맞춰주기 때문에 글리코 영양소가 들어가 있는 세균총, 즉 글리코바이옴 제품으로 위장관을 튼튼하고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모든 점막을 튼튼히 하고 점액을 잘 분비하게 하고 하는 데는 세포가 튼튼해야 되고, 튼튼하다는 말은 섬모가 십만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섬모를 만드는 식품이 엠브로토즈 라이프입니다. 이것은 어떤 식품회사에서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기술도 없거니와 특허로 묶여있기 때문에, 즉 어떤 회사나 제약회사에서도 이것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엠브로토즈 라이프를, 그래서 이것이 섬모를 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 위, 장, 항문까지의 모든 기관에 제대로 어, 그 균형을 잘 맞춰서 기능을 잘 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지아이 프로밸런스, 그 다음에 시스테믹 프로밸런스, 또 바이탈 프로밸런스에다가 우리가 먹은 것을 삼십 퍼센트는 이 미생물의 먹이가 되도록 해서 우리가 좀 과식했다 싶어도 칠십 퍼센트만 에너지로 쓰게 하는 혈당 프로밸런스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프로밸런스 시리즈와 엠브로토즈 라이프라는 이 섬모를 만들어주는 이 두 가지가 겹쳐졌을 때, 이 두 가지 시리즈가 겹쳐졌을 때 우리 장은 굉장히 튼튼하고요. 우리 몸은 굉장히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반드시 드셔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요, 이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 하면 정말 어, 구십 세가 넘은 저희 어머니, 제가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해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시면, 하시지만 특히 저희 어머님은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평생 아프셨어요. 평생 아프셨는데 지금 이 제품을 드시고 너무너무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우체국에 가서 택배를 보내는 일이라든지 은행에 가서 일을 보신다든지 이런 모든 것을 스스로, 당신 스스로 직접 하고 계시고요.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엄마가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도 이 제품을 드시고 세포를 건강하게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도 평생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라는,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